코인 한 시간봉 차트이고요. 저는 여전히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. 그럼 왜 하방을 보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. 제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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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갖 최고점 숏은 다 잡았습니다. 그리고 풀 수익이 났고요. 그러면 제가 여기서 숏을 잡은 근거가 뭐냐? 이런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있었고 cup and handle 패턴도 있었고 박스권 상단부 라인도 겹치죠. 그러면 오늘의 전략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십삼 점 팔 케이 돌파 못한다고 보고요. 무한 숏 관점입니다. 사십삼 점 팔 케이가 역해숄, cup and handle 그리고 이 박스권까지 전부 다 터지는 자리가 사십삼 점 팔 케이예요. 그러면 저번 주 전략에서 달라진 게 없죠. 구조적으로 변한 게 없으니까 전략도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. 원래 관점이라는 게 한 번 세워지면 끝까지 가는 겁니다. 이리저리 롱 쳤다가 숏 쳤다가 오락가락 하는 게 아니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먹히는 전략인 겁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영상 요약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브리핑대로만 매매해서 대회 입상 중이고요. 이거는 텔레그램 들어와서 보든가 말든가 하세요. 안 말립니다. 두 번째, 숏 관점 고수 중이다. 세 번째, 사십삼 점 팔 케이 돌파하면 숏 포지션은 대피해라. 오케이? 틀리면 어떡할 거냐? 틀리면 뭘 어떡합니까? 본절 나가는 거죠. 이미 제 관점을 참고했으면 최고점 숏을 타고 있어야 정상입니다. 그러니까 미리미리 영상을 보세요. 영상이 계속 이어지니까.